삼월 이십사일 인생독본. 신의 계율을 따르는 자만이 신을 인식하고 계율을 충실히 따를수록 신을 더욱 인식하게 된다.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. 내 말을 믿어라. 사람들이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 이 산이다 또는 예루살렘이다 하고 굳이 장소를 가리지 않아도 될 때가 올 것이다. 그러나 진실하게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참되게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올 터인데 바로 지금이 그때이다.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신다. 하느님은 영적인 분이시다. 그러므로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참되게 하느님께 예배드려야 한다. 요한복음. 신의 존재를 의심하는 순간이 없었던 신앙인은 없다. 그 의심은 해로운 것이 아니며 오히려 신을 더 깊게 이해하게 해준다. 우리가 아는 신은 습관적인 존재가 되어버렸고 이제 우리는 신을 믿지 않는다. 우리가 온전하게 신을 믿는 것은 신이 새로운 측면에서 계시할 때뿐이다. 그런데 신은 우리가 마음을 다해 찾을 때 새로운 측면에서 계시한다. 그러한 측면들은 무한하다. 두 부류의 사람들이 신을 알고 있다. 영리하든 어리석든 겸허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참으로 이성적인 사람들이다. 어설픈 이성을 가진 오만한 사람은 신을 알지 못한다. 사물을 가까이에 봐서 잘 알 수 있듯 신도 가까이 다가갔을 때 알 수 있다. 신에게 다가가는 것은 오직 선행으로만 가능하다. 즉 신의 계율을 실천해야 가능하다. 신을 더 알수록 더 가까이 신의 계율을 실천하게 된다. 신의 계율을 잘 실천할수록 더 가까이에서 신을 알아보게 된다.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신이 있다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